아이 영감, 창고를 어찌 열 참이요. 희한해 눈 땀새 내려앉아본 놈 따사지면 고친다더니 바둑만 두고 있어.
신나는데 고쳐야 할 것 아니요.
아, 신나긴 하지만 어째. 아, 우선 무엇이 없으니까 조금 있다가 어쩌서 고쳐보지 어째.
깎아봐요.
집도 그 늙어간 게 그것이 그렇고 되는 것이지. 아이, 집도 젊으면 그렇고 될 것인가? 우리도 늙고 집도 늙은 게 이양 이사 그렇고 된 거 조금만 기다려 보세.
아이고 어째 저러고 무랑 태숙가이.
아유, 그러면 쓸데없이 걱정을 만들 거인가? 즐겁게 살기도 짧은 인생인데.
아,
술이 그렇게 맛있어요.
아이, 맛있는데 어째 마셔야지. 자, 하나는 술도 못 먹고 안주나 먹소.
저거, 저거도 안 보여, 눈으로.
걱정은 할 것 없어. 그래서 어찌할 것인고 하고 보고 있는데 안 지금 얼른 계산이 안 나오고 그것이 지금 생각 중이세. 아,
이제 사상스는 나같이 좋다는 사람도 없어요.
할멈, 창고 저것 좁게 무너져도 세상은 까딱 없은 게 개념치 마소.
오메, 억장 무너진 소리 한 것 봐.
오는 시절은 반가운데 가는 세월이 무정하고 야속하구나.
그런 소리 해봤자 세월은 뒤도 안 보고 가부르. 근게 우리도 허송세월 말고 얼렁얼렁 갑시다.
가는 길이 먼 게 조금 쉬었다 가세.
무엇다 다 와간디 또 시작하네.
목도 잔 축이고 그러고 가세.
잠깐만 잡수시오. 예.
조금이나 많이나 먹고 잡은 대로 먹어야지 젠장.
먹고 잡은 거 참으면 백나.
아이고 그놈의 술.
이놈 것이 먹을수록 달다 맛에 술이 써야 한디 달아. 그러니 안 먹고 배기겠는가?
그래도 내가 말긴 게 지금이라도 팔십다섯 가지, 여섯 가정 자식으로 살아게. 그러면 진작 가버렸어. 내가 안 말기면.
아,
에이구, 내 속을 누가 알아.
아이, 한 세상 삼서 요런 낙이라도 하나 더 갖고 있은 게 좋은 일 아닌가?
술 냄새 나면 벌도 더 달라든 게 조심하이쇼.
음, 걱정 마소.
얼른 넣어. 왕 떨어진 게. 얼른 넣어.
무엇이 뭐 쫓아가는 일이 있는가? 살살 얘기도 하고.
빨리빨리 넣어. 동작 느리게 말고.
어째 만사가 그러고 태평이요. 이날 평생 나만 일벌망이로 바쁘제 나만.
어따 그 되게 앵앵대 쌌네.
학교 다니는 뒷바라지도 다 했어. 영감이. 뒷바라지. 곡지 농사 지어가지고 쌍농사 지어가지고 서울로 가서 또 고등학교 다니다가 또 난려통에 내려와 버렸어. 난려통에 학교를 못 다니고.
그래갖고는 또 군대 갔제. 갔다 와서는 동네 일한다고 통 나댕기고 말로 다 못해 참말로.
살림을 다 그러고 없애버린 게 근로성 갔을 때 뭐, 뭐,
뭐 하시느라 그렇게 살림을 다 이렇게 없앴대요?
응? 다 술자신이라고 썼지. 놈 술 사주고 밥 사주고 다 세부르고 새끼들 같이 대비는 허도 안 하고 그리고 간장을 녹였지.
미안하시. 그런 속을 젊어서 알았으면 그렇게 안 살았을 거인디. 남자로서 이 사교에 치중하다 본 게 그래 되어버렸니.
그런 게 나산장 술이 본 사람 치고는 건창에 술 한잔 안 먹어본 사람이 없지. 온 게 다 좋다고 했지, 건창이를. 그것이 그러고 하고 보니까 건창이가 들턱이 나버렸어. 그래서 아, 베린 것은 건창이만 베려버렸지.
무슨 들통이 나불었어요?
아, 살림 들통이 나오는 게 베렸지.
저 문턱도 안 부끄럽냐고. 그러는데 그렇게 조합에 다니면서 밥만 빚만 내다 쓰냐고. 제가 없으면 없는 대로 제가 뽀득뽀득 살아야 하는데 그 빚만 주면 그저 가는 것 같다 달랑달랑 써버리고 빚만 앙창 져버렸대요.
음, 음.
그는 감리라고 죽을 건 보고.
그 잘 주더라고. 어째서 그 신용이 무엇이 신용 좋았던 거. 내가 술 신용은 좋은데 다른 신용은 모르는데 그래서 잘 주더라고.
근다고 빚을 그냥 술잔 받대끼 넙죽넙죽 받아불었구만.
아이, 자네한테는 면목이 없지만은 그래도 갚은 게 또 갚아지든간.
술 안 먹는 남편 데리고 사는 사람 대복이야.
사람마다 타고난 복이 다 다른 거인 게 그런 소리 말어 이 사람.
영감, 인나시여. 고단해도 밥부터 자제야지. 집이 잠들면 안 돼 알아. 일은 내 반틈도 못한디 나보다 더 죽겠다게 안 해봐서.
이제 늙은 게 나이가 든 게 이제 일을 하시지 그러는 젊어서 같으면 똥도 안 빼고. 더 말할 것 없이 이제 술, 술 자시고 와서 잘했다고 큰 소리는 더 치고 밥만 삼십 분 안에 안 들여놓으면 밥상이 날아가 버려. 그렇고 고약쟁이요 저 영감이. 단골 양반 밥자식 일어나 있죠. 밥자식에 밥자식 일어나시라고.
그 일어나지. 아유.
아이, 오늘은 주득했지 되네.
반주 겸해서 약을 좀 먹어야 쓸랑갑다.
참말로 술병 빈병 갖다 대볼까요? 진물 한 짐 될 거예요. 진물 한 짐 돼야. 지금 빈병 비워놓는 만 갖다 놔도. 이거 이유도 아니야.
거의 한 잔, 두 잔 먹다 본 게 남는 것이 껍데기만 남더라고.
그게 고 술이 다 어디로 갔겠냐고라.
그 참 마누라나 댕게 잔소리도 하겠지만은 그래도 밥상머리에서는 쪼까 자중어서.
누구한테 질라고도 안 하고 답변일라도 안 하고 성격이 음. 까실까실해. 보기에는 듣고 추는 것 같아도 음. 절대.
가질 것은 안 했어. 너무 좋자고 들었나, 현 사람이.
도창대는 해도 성격은 까실까실하지.
경이 빠진 거는 못 봐도 고른 이름은 서로 내가 좋은 사람이야.
한평 어디나 가서 물어보소. 자네 서방 나쁘단 사람 하나도 없을 거이시.
각시한테 잘해야지 너한테 잘하면 못한다요.
그런 소리나 하면 참 나도 듣기가 막막하지만은 그 어쩔 거여. 내가 인게 그 소리 듣고 자고당 저가 봐야지. 그런다고 그것을 뺨을 칠 것이요, 후드려 벨 것이요. 응, 응, 그런가 보다 하고 또 참아줘야지.
말 안 나는 똑소리나 아나운서. 내가 오지기징해. 아나운서나 나가라고 그래요. 집에서 헛, 헛된, 헛된 세상 말고 아나운서나 나가라고.
아이, 빈말이 아니라 앞으로 내가 힘 닿는 대로 자네 공을 갚을 땐께 그리 알소.
아이고 말은 잘해요.
나 밭에 갈라니까 나 좀 도와주시오.
음, 거의 그렇고 되는 거 이거 아니지?
아이고. 나 도와준다면서 어서 나오시오.
음, 가만히 있어. 나 가네. 나 가니까 어서 앞에 가서.
챙기란 게 어서.
어서 나가면 집 나가면 내가 알아서 할 거인 게 너무 기다리지는 마소.
아, 아까 자던 잠은 마저 자야 할 거 아닌가.
에휴, 어째 내 인생길은 여러고 맨 고생길인가. 시집와서 여태 산 일을 생각하면 징어요 징해.
없어. 다른 건 하나도 없어. 아들, 딸 낳아서 키운 것밖에 없어.
생전 너무 좋은 일만 하던 양반이 그래도 늦게라도 어찌게 맘 잡고 아버지 노릇을 쪼까 하기는 했어라.
야, 그, 젊어서는 허평태평 했는데 아그들 가르치려면서는 정신 차렸어. 정신 차려가지고 우리 사산서 다 자식들 밥 먹게, 밥 먹어도 자식 안 낳아도 못 가르친 사람이 많아. 그런데 우리는 맨주먹 쥐고 아그들을 다 고등학교 나왔어.
영감도 그때는 술도 덜 먹고 그랬는데 다 키워서 결차놓고 장남 고놈을 놓쳐버려서 일하고 허망해요.
살리려다 못 살리고 대학병원에서 석 달간, 기독교병원 석 달간 여섯 달 만에 잃어버렸는데 어디다 대고 말해. 살리려고 살리려고 했어도 놓쳐버렸네.
나도 낮에만은 영감이 얼마나 통곡을 했는지 몰라라. 그제만 어쩌고요. 가는 아들 잡도 못하고.
아니, 그리고 그냥 순전 울고 있단 게는 나는 치워버렸어. 난 치워버리고 어디다 이제 두고 뒤꺼, 뒤꺼더니라고 보고 있은 게 우리 울고만 있어. 방에 묵고 들어와서 울고만 있어서 산 자식나 보러 가지 뭔 놈 죽은 자식만 생각하냐고. 항심 마음은 안 잊고 살지. 내가 땅속에 들어가야지 못 잊어. 항시 생각나고 보고 잠 안 오면 보고 자고 어쩌다 너를 놓쳐버렸냐 싶고 그래 항시. 영감님 속이나 내 속이나 누가 알 것이요. 다 속 타는 것은 우리 둘이나 알지.
아이고 죽겠네.
그래, 나 술이나 한 잔 먹고. 아이고,
시원하게 한잔하면 피로가 풀릴 거이네.
야, 한 잔 따라.
이제 그만. 아니요, 너무 많은 거 없어.
한 잔 따라 딸고 남으면 내가 먹을 텐게. 앵간히 일을 해야지. 아, 사람이 염치가 있어야지. 아, 일만 하다가 싫어져 버리면 나는 어찌라고.
그렇게 걱정이 되면 나와서 저가 거들어 주제. 왜 그, 뭐, 뭐 보라고만 있냐고요.
아이, 염치는 없네만은 나는 그렇고 저렇고 못해.
그게 마음으로라도 항시 대우를 하지.
말이나 못하면 밉던 않채.
어, 미운 마음까지 술이랑 같이 꿀떡 생켜불소.
못 먹겠네. 아이고.
자, 그럼 내가 먹지.
응. 응. 아.
아이고, 술이 저라고 좋으니 누가 말려.
그러니까 그 나보고 술 먹는다고 자그마히 잔소리여서.
얼른 죽어볼까 무슨 게 그러지.
아이, 안 죽겠게. 자꾸 나도 술을 졸여.
경계해야지. 자꾸.
응, 졸여 먹네.
자꾸 줄여야죠.
졸여 먹어. 아이고,
하루에 딱 한 잔씩 두 잔만 자세요. 그럼 그녀 마늘 게 그녀 마늘 난 게요.
한 잔도 안 먹네 이제는.
나 술 먹는 꼴 쬐깐만 더 벌써 얼마나 살라던가.
같이 오래 살아야지라, 같이.
장골 때 내가 자네서 많이 썼겠지. 그놈의 좋은 술이라고 술 먹다가 자네만 속상했네. 그나 어찔 것인가. 앞으로 이 세상을 우리가 남은 시간이라도 즐겁게 살다가 마음 턱 풀고 이렇고 저렇고 살세.
단골 양반 술만 저가 줄이시오.
단골 양반 술만 지르면 나가 만사가 오케이요.
아유, 그럼 열 번이라도 줄여야지.
약속 지키시오.
암은 지켜야지.
딱 지킵시다.